학위 입구에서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여기 로또 일 등 당첨됐어.
맞아.
아, 내가 저기 로또 당첨되기 이 주
어, 어.
전까지 저기서 내가 좀 샀었거든. 한 삼 주 정도?
오,
삼백 미터
그러니까 내가 만 원 사고 당첨 안 되고, 만 원 사고 당첨 안 되고, 만 원 사고 당첨 안 됐어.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어.
그러다가 잠시 쉬었지.
응.
그러고 나서 일 주 지나고 이 주 지나서 일 등이 딱 당첨된 거야. 아, 내가 계속 샀으면은 저 일 등이
우리였을 수도 있는데.
왜 우리야 내 거지? 내가 샀는데.
우리지. 우리는, 우린 하나잖아.
그거 좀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
왜?
하나까지는 아니지. 물론 내가 로또에 당첨이 된다면 뭐 지금 초보 운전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중고차로 이렇게 경차 같은 거 하나 사줄 수는 있겠지만,
왜 경차야? 로또 일 등이나 당첨됐으면서.
뭐 그 돈이 일 등 당첨되면 뭐해, 너 실력이 초보인데.
그 초보니까 더 탄탄한 그거를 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은 좀 운전하기 편한 차를 몰다가 거기서 숙련이 되면은 조금 더 큰 차를 몰...
어. 내가 저번 주에 갔던 길로 안내해 주나 보다. 거기 좌회전이 약간 무섭던데. 좌회전하고 바로 우회전하는 그런 길이었거든?
음, 무서워할 거 없어. 한 번 더 돌아가면 되잖아.
음. 근데 그때는 약간 거북이 걸음으로 가가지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가긴 했는데.
공항교차로 쪽으로 이렇게 좌회전해서 이렇게 가다가
음,
살짝 직진하다가 바로 우회전해서 들어가는 길.
음, 음, 맞아.
근데 많이 짧진 않은데 거기가.
짧아. 이게 막 달리는 상황이라면 되게 짧고 멈추면서 가면은 좀 괜찮거든?
음, 그래.
응. 이거 봐, 백사십삼 미터 앞에서 바로 우회전이야.
닦아줄게.
응.
세수하고 왔어? 너 닦아줄까?
아니, 난 괜찮아. 세수했어.
그래.
응. 아, 뜨겁다. 오빠, 나 팔토시 없어?
아, 근데 진짜 뜨거워, 그치?
어, 해가 너무 뜨거워.
어, 그 썬팅을
썬팅을 약하게 했어?
아니, 이거 좋은 걸로 했는데도 그래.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래?
그리고 이거보다 더 진하게는 불법이야.
어. 이 차로, 좌회전 이 차로에 서 있어야 우회전하기 편해.
음, 좋은 생각이야.
한번 가봐가지고 알아.
그래, 일 차로에서 서 있다가 좌회전 하는 것보다는 이 차로에 서 있다가 좌회전 하는 게 좀 낫지.
응. 응. 저번에는 일 차로에서 있었어.
그랬어?
어, 그래서 내가, 나 잘 모르겠지만 약간 민폐를 주면서, 민, 민폐를 끼치면서 갔을 수도 있어.
민폐 좋겠지 뭐. 잘 모르는 게 뭐야. 거기서 천천히 갔다는 거북이 걸음을 갔다고 하는 것부터가 민폐인 거야.
아니야, 거기 차가 이렇게 늘어져 있었어.
왜 늘어져 있었어? 다 고장났어?
이렇게 차가 많아.
너무 더워서 늘어졌나?
차가 많아.
양보해주세요, 이분.
네.
어차피 빨리 못 가니까.
음.
내가 수신호 해줘야겠다. 아니, 솔신호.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오케이. 오호, 아우, 저렇게 깊이 들어가면 안 될 텐데. 아, 참.
대박. 운전 잘하고 싶다.
특이하다. 우리도 일기 같은 거 적어놓을까?
어떡해.
밥 맛있게 하고 싶다. 이런 거. 오늘 아침에 아주 밥이 딱딱하던데요? <laughs> 아우, 씹느라 혼났네. 오징어인 줄 알았어.
아, 오빠가 치아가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이빨이 오빠 단, 단단한 것도 어느 정도 씹어줘야 건강해. 아니, 근데 강아지들이 이가 왜 탄탄한지 알아? 그게 단단한 개껌을 이렇게 아그작 아그작 먹어서 그래. 뼈도 막 씹어 먹고.
너 개를 안 키워보니까 막말하는구나. <laughs> 그건 개가 이빨이 나면서 간지러워서 그러는 거야.
아니, 나 어디서.
이렇게 긁고 싶어가지고
근데 그렇게 단단한 걸 막 씹어?
입질한다 그러잖아. 그럼 걔네는 원래 가-, 워낙 강하니까. 우리는 그런 식으로 씹으면 이빨이 부러져요.
아니, 그 정도 밥은 아니었잖아.
그래, 생쌀보단 낫더라.
아니, 그게 내 실수였어. 조금만 먹으니까 조금만 한다고 한 컵만 했거든. 근데 바닥에, 바닥에 잔뜩 붙어 있더라고, 쌀이.
잘했어.
갈 수 있을까? 아, 못 간다.
초보 때는 참 이 신호등의 앞에 가면 긴장이 돼, 그치?
음. 이 점선으로 표시된 유도선이 우리 그 왼쪽 차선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아, 맞아요.
이게 좌회전 차, 차, 이거 신호가 나오면은 저쪽에 직진이 안 되잖아.
음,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사이드미러 보고서 오른쪽으로 붙어도 되나?
음, 그래도 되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케이, 차선 따라서 잘 왔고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되고. 오케이, 잘했어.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웠던 거는 내 차선을 따라가는 건 잘했는데
어, 어,
옆에 차들이 혹시라도 오는지 그 사주경계 하는 거, 그게, 그게 살짝 미흡했던 것 같아.
어. 나 여기 봤어, 오빠. 아, 이렇게 돌면서?
어, 돌면서.
어,
그러니까 이런 거야. 나는 내 차선으로 갔는데 왜 와가지고 부딪혀. 막 이런 식이잖아.
어,
들어갑시다. 엘피지 주유소.
어, 어, 안 돼. 늦었어요.
안 늦었어. 지금 들어가는 거야. 옛날 안 된대.
여기?
아휴, 저기잖아. 눈을 감았나? 잠, 잠시?
여긴가?
어, 잠깐만 기다려봐. 저분이 아마 이제 안내를 해주실 거야.
아, 후진 좋다.
좀만 기다리자.
뭐, 저, 무슨 표시야, 저거는?
주먹 내셨잖아. 그러니까 우린 딱 이렇게 볼을 내면 이기는 거지.
어. 그러면 공짜로 막 충전해 주시는 거야?
어, 그런, 그런 이상한 애들이 좀 하지 마요.
대박. 오, 그러면 완전 그런 이벤트도 있었으면 좋겠다.
없어, 그런 거.
어, 내가 저 라인 안에 싹 들어갈 수 있을까? 후진을 해서?
어. 아, 아까 이렇게 한 거는 잠깐 멈추세요, 기다리세요라고 하는 거야.
좋아. 어. 아, 그래.
어. 어, 저리로 가래.
어, 저쪽으로 가래. 살짝 뒤로 갔다가
저 맨 끝에다 대든지 두 번째다 대든지.
맨 끝에다가 댈래. 여기?
어. 그렇지. 가장 오른쪽에. 그렇지. 어, 더 가. 그만. 파킹.
하고? 이거?
저거 주유구 열고. 시동 끌고.
주유구가 이거?
어, 그거 맞아.
된 거야?
어.
헉, 내가 주유를 하고.
아, 가득 넣어주세요.
아, 파킹 걸고 시동을 끄는 거야?
아, 주유를 안 해봤나?
어.
차, 차를 가지고 다니면서 기름 넣을 생각도 안 해봤구나.
아니, 근데 엘피지는 여기 해주시니까 물어보면 되잖아, 모르면.
우선 직진 금지네.
여기, 여기 차선 또 있어. 어, 안 되네.
음.
갈까요? 양보해줄까요? 아, 붙네요. 안, 양보 안 해주시네요.
네가 머뭇거리니까 아, 저거 확 들어온 거야.
어.
아니야, 머뭇거리긴 조심한 거지.
딱 알아본 거지. 이게 원래 운전은 다 눈치 게임이거든.
어.
저 사람이 들어오라고 일부러.
응.
이게 안 껴줄 사람이었으면은 이미 저 자동차 이렇게 대가리를 들이민다고.
응. 아, 저분은 근데 천천히 좀.
어. 근데 네가 안 들어와.
음.
그러면 아, 저거 내가 천천히 가도 저건 하루 종일 못 끼어들겠구나. 요런 걸 딱 이제 판단하신 거야.
음.
노란불.
일 킬로미터 앞 중앙사거리에서 탑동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게 아까랑 비슷한 상황이라고. 너는 이 상황에서 그냥 갔어, 아까. 운전하면서 어?
응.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네가 목적지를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응.
저 신호를 보고 어? 너가 안전하게 가는 게 중요한 거야. 네가 지금 달리고 있는 차도 있지.
응.
이 차도를 안전하게 가는 게 더 중요해. 이 목적지 가는 것보다. 내비게이션을 보려다 보면은 이 신호를 제대로 안 볼 때도 있고, 옆에서 차가 들어오는지 오른쪽에서 들어오는지, 네가 천천히 가고 있는지 빨리 가고 있는지 이거를 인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
응.
그러면 안 된다고. 제일 첫 번째 목적은 이 교통 상황에 맞춰서 네가 주행하는 게 일 번이고, 그 다음이 내비게이션에 맞춰서 목적지 가는 게 두 번째야.
응. 응.
무슨 뜻인지 알아?
응.
보통 목적지에 가까우거나 잠시 우회전, 뭐 이백 미터 앞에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사람들이 막 정신 없거든?
응.
막 늦게 가기도 하고 빨리 가기도 하고 막 이상하게 막 하여튼 별 희한한 걸 다 해.
응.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맞아.
이게 아니 설령 지나치면 돌아오면 되잖아.
응.
그치? 네가 지금 내비게이션 보는 것 때문에 신경 쓰는 것 같아서 내가 답답해서 한 소리였어.
응. 알겠어. 여기서 서야 돼?
왜? 저기 앞에까지 가야지. 저기서 신호가 걸렸으면 저기서 쓰는 거고, 신호가 안 걸렸기 때문에 넌 가도 돼.
응.
그리고 일단 저기 위에 신호등이 없었잖아.
응.
그러니까. 어? 여기 에스피에이오가 있네?
그게 뭐야?
어, 저기서 옷 사도 되겠다.
에스피에이오? 스파오!
어. 어디에서나 다 그렇게 하는 거야. 정지선 그렇게 바짝 물지 말고. 가도 돼요. 다른 것도 필요해?
응. 어? 저 차 내려온다.
가도 되는 건가? 좀 삐뚤어.
많이 삐뚤었지?
어. 하, 여기도 삐뚤은 것 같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됐어?
어.